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기사 양반. 기사 양반. 나 자빠지요. 아유, 이뻐라. 아니야. <laughs> 양양입니다, 양양. 아이고, 우리 강이 불쌍해. 다 왔다. 다 왔다. 거꾸로 씌운 거야? <laughs> 다시 씌울 수 없잖아, 지금. 강이야, 좀 기다려.
어, 좀 기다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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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꼬리 흔들어, 그래도.
음, 그 꼬리 흔드네.
눈 있다고. 어떻게 거꾸로인데? 위아래 이렇게?
응. <laughs>
가만히 있어, 강아. 머리요? 엉덩이다 줄 거야?
아우, 착하네.
아, 착하다. 잘, 잘 맞는다, 우리 강이. 아유, 강이 이뻐라.
음, 어우, 착하네.
입마개를 뒤집어 끼워야 돼요?
지금 또 빼면 안, 안 한다고 할까 봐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.
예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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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아, 알았어. 내가 먼저 가야겠구나.
먼저 가지 마.
아니, 아니, 내.
아니, 빨리 가잖아. 옆, 옆에 같이 같이.
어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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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
가자, 가자, 가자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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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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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이. 어, 그래, 누나 가. 누나 가고 있어.
천천히, 좀, 좀만 참아.
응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유, 이뻐라, 우리 강이.
아이고, 이뻐라, 우리 강이.
가자, 다 왔다.
천천히.